이번 영상에서는 산업안전공단의 검사를 받아야 하는 압력용기의 범위와 설계심사 및 제작심사 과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이 영상은 2021년도 작성되었고 이 시기 기준의 산안법과 고시, KS 표준을 적용하여 작성되었음을 알려드립니다. 개정된 법과 고시 또는 표준을 미리 확인하는 절차가 필요합니다. 산업안전보건법의 적용을 받는 압력용기는 내경 또는 대각선의 길이가 150mm를 초과하고 화학공정 유체를 취급하는 용기와 공기 또는 질소 취급 용기를 말합니다. 원자력 관계의 압력용기와 고압가스 안전관리법, 에너지 이용 합리화법의 적용을 받는 압력용기는 각각 해당되는 관청의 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산안의 경우 각종 압력용기와 을종 압력용기로 구분되는데요. 게이지 압력으로 설계 압력이 0.2 MPa를 초과하는 화학공정 유체를 취급하는 용기와 1 MPa를 초과하는 공기 또는 질소 취급 용기를 갑종 압력용기라 하고 그 밖의 용기를 을종 압력용기라 합니다. 산안 압력용기는 제작 전에 서면 심사를 받아야 하고 제작 중에 재료심사, 용접심사, 내압심사를 받는 절차로 진행이 됩니다. 을종에 해당하는 압력용기는 용접심사 절차 중 자격 있는 용접사가 용접시공 절차에 따라 용접하는 경우에는 용접부의 기계시험을 생략할 수 있습니다. 서면 심사에는 외관 개략도, 설계조건, 내용적 계산서, 용접 사양서 및 비파괴 검사 부위도, 안전변 분출량 계산서와 방호장치 사양서, 리프팅 러그가 포함된 강도 계산서, 설계도면, 사용설명서, 참고자료 등을 제출해야 합니다. 재료심사에는 동체 및 경판, 열교환기의 관 및 관판, 본체 플랜지 및 체결 볼트 등의 자재와 성적서를 준비하여야 하고 히트 넘버를 확인할 수 있는 자재와 커팅 플랜을 준비하여 각인을 받아야 합니다. 용접 전에는 취부 검사를 하게 되고 용접 후에는 외관 및 방사선 투과 시험의 필름과 비파괴 성적서에 대한 검사를 하며 용접 이음의 기계시험 성적서와 열처리 성적서 또한 해당될 경우 준비하여야 합니다. 내압 시험에 사용하는 압력 게이지는 시험 압력의 1.5배에서 4배 범위의 것을 2개 이상 검교정된 것을 사용해야 하며 압력은 최소 30분 유지하여 이상 변형이나 누설이 없고 게이지가 시험 압력 이상으로 유지되어 있어야 합니다. 산안 압력 용기의 설계 및 제작은 KS B 6750-3 일반 산업용 압력용기 규격을 적용하고 산업안전보건법과 상충되는 부분은 산안법을 우선하여 적용하여야 합니다. 풍하중과 지진하중은 2021년도 기준으로 고용노동부 고시 제2020-41호에 별표사를 적용하여 계산되어야 합니다.
강도 계산의 경우 미국의 ASME 코드로 할 수 있도록 허용하고 있으며 ASTM 자재 사용이 가능하고 을종 압력용기는 구조용 강재 사용이 가능합니다. 각종 압력용기 설계 시에는 최소 spot RT를 실시해야 하고 부식되지 않는 재료의 접지편을 견고히 접속되게 설치해야 하며 치사성 물질 취급용 압력용기의 모든 용접은 맞대기 용접이어야 하며 용접부 전체에 대해 방사선 시험을 실시해야 합니다. 산안 압력용기에서의 치사성 물질이라 함은 산업안전보건법 시행규칙 별표 11의 이 유해인자의 분류기준에서 정한 급성 독성 물질을 말하고 적용 범위는 안전보건규칙 별표 1 제7호에 따릅니다. 안지름이 150mm 이상인 압력용기의 경우 안전밸브를 기기 또는 기기와 연결된 배관에 설치하여야 하고 맨홀, 핸드홀 또는 검사용 구멍이 KS B 6750-3에 따라 설치되어야 합니다. 산안법과 관련 고시는 1년에서 4년 정도의 주기로 개정이 되고 있는데요. 약 10년 사이에 압력 곱하기 내용적 값이 2를 넘는 공기 및 질소 저장 탱크만 해당되는 부분에서 내경이 150mm를 초과하는 용기로 변경된 것과 같이 검사를 받아야 하는 압력 용기에 대한 기준이 달라졌고, 압력계 설치에 대한 부분은 압력용기 제작 기준, 안전기준 및 검사 기준에 대한 고시가 폐지되면서 압력계 설치 부분이 필수적인 부분에서 빠지기도 하였습니다. 지금까지 산업안전 보건법의 적용을 받는 압력용기의 설계 및 제작 심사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미처 영상에 다루지 못한 내용이나 여러분이 알고 계신 부분은 댓글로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